이거 진짜로 근데?
아.
어디서? 아 씨발.
아이,
지랄한다 바보야.
야, 안 돼, 왜, 씨발. 아니, 그거 뜨긴 뜨거든? 아, 안 해.
야 개웃긴데 이거?
나 리포.
한 발 늦게 타기? 개새끼. 해볼까? 안 되는데?
전체설 해봐.
전체 채팅 어떻게 해? 오 된다 된다 된다. <laughs> 야 이거 개 니네.
미친, 또라이 새끼, 진짜. 핵신고 이지랄하네.
개웃기네.
오야 쟤 날 줄 알아. 아니 아니네. 아 이거 진짜 웃겨서 리폰 먹어도 여한이 없다 이거는. 아 개웃기다.
아니, 리포 먹을 만한 게 아니야, 이거는. 아, 씨발, 다 되네. <laughs> 아, 적당히 또 족같잖아.
아 나 진짜 너무 웃겨. 어떡하지? <laughs> 쟤, 쟤네 따라하는 거 같네. 아 존나 웃겨.
눌러봐, 지금. 이거 쌍짓 나옴.
<laughs> 붓, 붓기 붓기.
<laughs> 지운 눌러봐. 저건 쌍짓이야.
지은?
음. 쌍짓 오지게 나옴.
어, 나 이거 일 대오 할 수 있을 것 같음. 저 구라 안 치고.
그러네. 개웃기네 이거.